깊이가 다른 경제 콘텐츠 삼프로TV 오늘 아침 라이브 5월 3일 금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지금 해외에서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라크 내 이슬람 무장 조직이 이스라엘 수도에 미사일 공격을 했다는 소식 조금 전에 속보로도 전해드렸었는데 그 관련된 소식도 잠시 후에 좀 전해드릴 수 있으면 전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 반전 시위, 학생들의 시위가 또 점점 번져나가고 있다고 하죠. 굉장히 경찰이 강경 대응을 하고 있어서 뭐 섬광탄 같은 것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미국이 또 어떤 대응을 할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프로TV 오늘 아침 라이브에서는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먼저 이주호 기자와 함께 뉴스3 체크를 좀 해보고요. 그리고 박병창 이사님 오늘 시장 이야기 좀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삼프로TV의 베테랑 기자 2명 권순우, 유종은 기자가 각각 경제계에서 가장 이슈가 될 만한 여러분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뉴스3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우리 이주호 기자부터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주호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조금 전에 이라크가 이제 이스라엘 쪽 공격했다는 테러 그 소식에 대해서 지금 보니까 일단 그 이란의 지원을 받는 무장단체로 알려진 Islamic Resistance가 맞긴 맞는데 지금 보니까 아직 시장 반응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나스닥 그 선물 지수도 오히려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유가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진 않아요.
아, 그래요?
사실 요런 소식들이 터져서 만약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게 되면 오히려 막 유가가 크게 올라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한 0.28% 유가 올라서 지금 crude oil이 79달러인 거 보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그 반영이 안 된 건지. 근데 시장이 반영을 안 하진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지켜보면.
네네네.
아니면 뭐 약한 건지 아니면 뭐 오히려 그 조금 전에 발표됐던 애플 주가에 더 민감한 건지 그 여러 가지 해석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반응은 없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몇몇 분들이 한미반도체 광고하냐고 그러시는데 그렇습니다. 한미반도체 광고가 이 앞에 떡하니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이거 여러분 근데 한미반도체를 직접 살 일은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러분이 <laughs> 뭐 주가적으로 아마 접근하실 수는 있을 텐데 한미반도체가 지난 한 2년 전쯤에 이제 저희 삼프로TV에 광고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진짜 주식으로도 관심 없었고 뭐 당연히 우리가 반도체를 직접 살 일은 없고요.
음.
근데 이제 여기 저 아마 회장님이 삼프로TV 팬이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약간 사회적 환원 <laughs> 차원에서 광고를 좀 넣어주셨고 이번에도 아마 그 비슷한 이유로 넣어주신 것 같은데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러나 이걸 보고 한미반도체에 반도체에 살 일은 별로 없다는 거. 주식으로는 뭐 접근하는 분들 최근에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좀 관심이 있으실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뭐 광고 떴다고 여러분 주식 사진 않잖아요. 네, 그냥 회사 그냥 알리는 정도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주호 기자와 함께 뉴스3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 어떻게 마감됐는지부터 함께 보고 시작해야겠습니다.
네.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 그 상저하고 우리가 항상 좋아하는 딱 그 정도의 모양이 나타났습니다.
네.
전날 그러니까 FOMC 회의에서 나왔던 발언들이 결국은 그럼 금리 인상은 없다는 거네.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되면서 채권 금리가 대체로 좀 단기채 위주로 많이 빠졌고요.
네.
그리고 퀄컴이 호실적을 발표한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퀄컴에서 실적이 좋았는데 일단 그 매출이 1%밖에 높아지지 않았지만 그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중국의 프리미엄 스마트폰 수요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럼 야 이제 반도체 그 레거시 반도체들도 좀 수요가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2.2% 넘게 올랐고요. 그리고 뭐 잠시 후에 박병창 이사께서 잘 짚어주시겠지만 애플이 지금 실적 발표한 다음에 7% 오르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7% 오르고 있어요.
7%? 애플?
네. 애플 끝난 줄 알았죠.
와, 그래요?
<laughs>
아, 그렇게 큰 주식이 7%가 올라요?
네. 근데 애플의 경우에는 좀 안타깝게도 매출이, 그러니까 아이폰 매출이 10%나 감소했습니다.
와. 예. 예.
그리고 그러면 주가는 왜 올랐냐 보면은 이게 1,100억 달러를 자사주 매입을 하겠다고 밝혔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금액으로 따져보면 140조 원입니다.
네.
SK 하이닉스의 시가총액 126조 원인데 우리가 <laughs> SK 하이닉스 다 없애갖고 너희한테 줄게 뭐 요 정도의 규모라서 주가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원래는 이제 애플의 실적 발표되고서는 주가 오르면 기대하는 게 우리나라에 있는 공급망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와. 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그 가이던스도 제시하지 않았어요. 가이던스 제시하지 않으면서 한 자릿수 증가 정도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되게 성장이 적다는 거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 부품업체에게 미칠 영향은 되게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애플 주가는 오르지만 이거는 본인들이 자사주 매입으로 올리는 거라서 우리나라 공급망에는 그렇게 썩 도움이 되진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다. 네. 정말 많이 팔려갖고 실적 좋게 나오고 앞으로도 더 잘 팔릴 것 같으면 우리나라 반도체, 우리나라 뭐 애플 관련된 어떤 value chain에 도움이 되겠으나 이건 그냥 자사주 매입으로 인한 상승이 요인이 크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기업들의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다.
그렇죠. 네. 네.
뭐 그런 정도 말씀이신 거죠?
네. 좋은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그럼 좋은 얘기 하나 드리죠.
그 OECD에서 한국의 성장률을 2.2%였던 걸 2.6%로 크게 높여 잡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요. 예.
실제로 우리가 지금 1분기도 좀 잘 나왔잖아요.
1분기 되게 잘 나왔죠.
예.
서프라이즈였었죠. 1.3%가 나왔는데 이렇게 나오리라고 어느 누구도 상상을 못했었거든요.
예. 그래요.
근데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높은 건지를 보니까 그 국제통화기금 IMF가 2.3% 전망하고 있었고요. 우리나라 정부도 2.2% 전망하고 있었고 한국은행도 2.1% 전망했는데 사실 이거는 그 전망치가 틀렸다기보다는 시차를 좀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1분기 전망치가 상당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요 전망치를 대입해서 수정 전망치가 앞으로 쭉쭉쭉쭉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아마 IMF나 정부 그리고 한국은행의 전망치도 앞으로 높아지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럼 왜 높였는지를 보면은 일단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미국이 중국을 제치고 한국의 최대 수출국이 됐잖아요.
네.
미국 성장률이 좋으면 우리나라 성장률도 상당히 좋게 되고 또 여기다 한 가지가 이번에 이 1분기 GDP 성장률 전망치에서 상당히 의미 있었던 게 내수의 기여도였었거든요.
음. 음. 음.
내수 기여도가 0.7%포인트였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내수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내수가 상당히 좋지 않냐 이런 얘기도 좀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단 기재부의 반응을 놓고 보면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가 2.6%라고 하는 거는 G20 국가 가운데 2만 달러, 그러니까 1인당 국민소득이 2만 달러 넘는 국가 중에 성장률은 1등이다. 그 1등은 미국과 우리가 대등할 수 있다.
음흠.
우리는 미국이다.
<laughs> 아.
<laughs> 미국 성장률이 2.6%인데 2만 달러 넘는 국가들 가운데는 미국과 합쳐서 이제 우리나라가 1등이다.
네. 없다. 네. <laughs> 아유, 좋습니다.
국뽕이 차오르는. <laughs> 네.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해외 IB들도 줄줄이 이제 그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 바클레이즈가 원래 1.9% 전망했다가 2.7%로 높였고요.
네. 네.
골드만삭스도 2.2%에서 2.5%, JP모건도 2.3%에서 2.8% 이렇게 각각 상향 조정했습니다.
음.
이들 대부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의견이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어느 성장이냐?
음흠.
그럼 이제 반도체 산업 중심의 수출 성장이다.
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그 헤드라인에도 적어놓은 것처럼 마냥 좋아하긴 좀 이르다 라는 이야기가, 이게 우린 좀 좋은 숫자가 나오면 좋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왜 꼭 이렇게 <laughs> 좀 초를 칠까요?
음흠. 왜? 왜요? 아니, 그 뭐 좋다, 전망 좋게 나온 거잖아요.
네, 이게 그런 거죠.
근데 뭐가 안 좋은 거예요?
지표와 체감이 다르다는 거죠.
네.
사실 지표는 수출이나 이제 반도체의 특정 품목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수출은 좋긴 좋은데, 사실 우리가 느끼는 것도 요즘에 뭐 농산물 가격 올라가고 있고 생필품 가격 올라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어떤 우리가 느끼는 체감 물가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뭐 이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실제로 소비하는 내수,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지출하는 지갑은 사실 부진한 상태인데 그러면 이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내수 부양 정책을 쓰면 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내수를 부양하려고 부양을 하게 되면 금리 인상 시기가 지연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인하 시기가 지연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네, 알겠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어제 또 나왔었거든요.
<laughs> 아싸, 하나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KDI에서
<laughs> 네.
뭘 했냐면
예.
수출이 잘 되면 그 수출 기업들이 돈을 잘 벌고 그럼 거기에 있는 근로자들과 그 지역 사회의 어떤 돈의 씀씀이가 높아지게 되면서 내수가 부양이 되잖아요.
예. 네. 그렇겠죠. 네네네네. 네네네.
그럼 그게 반영되는 효과랑 지속되는 기간이랑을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고금리로 인해서 내수가 부진한 시점과 기간을 비교를 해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수출로 인해서 내수가 부양되는 효과가 더 빠르고 길게 이어지냐, 아니면 고금리로 인해서 내수가 부진 효과가 더 빠르고 느리게 이어지냐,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본 거죠.
네. 음. 음. 네.
비교를 해보니까 수출이 1%포인트 늘면 민간 소비가 한 개 분기 있다가 나타나는데 0.07%포인트 상승한다고 해요.
음. 음흠. 네.
그리고 그 효과는 1년 동안 지속되고요.
음.
반면에 금리가 1%포인트 인상되면 민간 소비는 3개 분기 이후에 0.7%포인트 감소해요.
음. 네.
그리고 그 효과는
예.
9개 분기까지 지속됩니다.
9개 분기?
네.
2년 넘게?
그렇죠. 그러면 수출로 인해서 내수가 증진되는 효과는 빠르게 나타나긴 하지만 짧게 지속되고, 금리로 인해서 부진한 효과는 느리게 나타나고 더 오래 지속된다는 겁니다.
어. 짧고. 아, 그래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게 내수 부진을, 그러니까 우리가 고금리로 인한 내수 부진 효과가 더 뒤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 그럼 지금 더 오래 가고, 지금 그러면 그 1분기에 GDP 성장률에서 내수가 왜 좋게 나타났느냐는 수출이 좋았기 때문이다.
더 오래 가고. 네.
빠르고 짧게 나타나기 때문에.
효과 얼마 안 간다는 거군요, 그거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내수를 부양을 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
결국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 부양책을 하게 되면은 결국 물가를 건드릴 수가 있고, 물가를 건드리면 금리를 고금리로 더 길게 유지를 하게 되고, 고금리로 더 길게 유지하게 되면 그 고금리는 더 긴 내수 부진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게 KDI의 분석이었던 거예요.
음. 뭐 그렇죠. 음흠. 음. 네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걸 그러니까 뭔가 그냥 말장난 같잖아요.
음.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정책 효과가 엇박자 날 수 있는 굉장히 미묘한 시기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상당히 상황이 좋아요.
음.
수출도 좋고 수출 덕분에 내수도 좋고. 근데 여기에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내수 부진이 훨씬 더 오래가게 될 수 있는 잘못된 정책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야 되는 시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금리에 압박을 주게 되는가, 금리를 인상 혹은 뭐 고금리 유지되는 상황을 가능하면 전체적인 내수를 위해서도 좀 짧게 가거나 아니면 좀 그렇게 가는 게 유리하겠다는 판단을 아마 정부에서는 하는 거고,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출 기업만 잘 되고 내수가 부진한 상황이 되는 거는 또 정치적으로나 여러모로 좀 부담이 될 텐데, 그래서 굉장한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요 정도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나 하여튼 우리 경제 성장률은 OECD에서 2.2에서 2.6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미국과 대등하다.
국가 대등하다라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자, 두 번째 뉴스 가볼까요?
자, 지금 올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3E 12단을 놓고 엄청난 격돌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HBM3까지는 SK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는 거는 누구나 다들 아실 거고, 대신 HBM3E 12단 제품은 아직은 양산 단계까지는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SK하이닉스가 이길 거냐, 아니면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의 독주를 뒤따를 거냐라는 곳을 놓고 많은 관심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일단 이 뉴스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 어제 곽노정 CEO가 HBM이 지금 이미 올해 완판됐고 내년도 완판됐다.
네.
내년까지는 문제 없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HBM3 12단 제품의 경우에는 5월에 샘플을 제공하고 3분기에 양산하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삼성전자는 얼마 전에 이제 같은 제품 동일군 제품에 있어서 젠슨 황 CEO가 CES에서 젠슨 황 approved 했던 게 이제 HB 사인했던 거, 그게 바로 HBM3E 12단 제품이거든요.
네. 아, 사인했죠. 네. 예.
이걸 누가 먼저 차지할 거냐, 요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많은 관심이 있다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장은 SK가 이겼고 확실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12단 쪽으로 갈 텐데 12단짜리는 누가 이길 거냐에서 삼성이 굉장히 지금 의욕적으로 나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조금 전에 SK 하이닉스는 우리 5월에 샘플 제공하고 3분기 양산 이게 발표를 했잖아요.
네. 예.
삼성 쪽에서는 우리는 2분기 양산 예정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될까 될까 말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 좀 더 빨리.
아직까지는 말잔치긴 한데 진짜 누가 가져가게 될지가 많은 궁금증이 있는 건데, 일단 이 정도 상태다 보니까 SK 하이닉스는 6세대까지도 공격, 지금 말씀드렸던 3E는 5세대, 그다음에 이제 4가 6세대인데 6세대까지도 공격적인 개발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 HBM이 지금 이제 뭐 1, 2 이렇게 가다가 이제 3가 현재 지금 이제 대세고 3에 2까지가 지금 양산되는 상황인 거죠?
네.
맞나요?
네, 네.
예, 3, 2가 지금 양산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다음 나올 애가 이제 HBM4.
그렇죠. 네. 네.
이 4까지 SK는 지금 개발 중에 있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엔비디아, 그러니까 SK 하이닉스가 이제 그 HBM4를 개발하기 위해서 TSMC와 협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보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SK 하이닉스는 글로벌 최강자 엔비디아, TSMC와 함께 삼각편대를 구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AI 반도체라고 하는 거는 후공정에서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파트너십을 어떻게 얼마나 강력하게 가져가느냐 자체가 얼마만큼의 그 발주를 받을 수 있느냐로 연결되기 때문에 SK 하이닉스가 계속 독주를 이어가게 될 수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E 12단에 있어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훨씬 더 양산을 빠르게 가져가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3E 12단은 삼성전자가 좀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결국은 삼성전자의 3E 12단을 엔비디아가 얼마나 주문했느냐, 요걸로 우리는 알 수 있게 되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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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직 거기에 대해서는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지금은 굉장한 그 격돌이 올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여기에서는 TSMC의 변수라는 게 가장 크게 지금 작동될 수밖에 없다.
네.
정프로는 이제 반도체 시장은 또 그렇게 <laughs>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왜냐, TSMC가 여러분 잘 보시면 결국 엔비디아가 주문하는 게 TSMC를 통해서 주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TSMC가 삼성전자 만약에 정말 너무 견제하고 싶은 그 속내가 있다고 치면 삼성전자 거는 이건 뭐 이래 문제가 있어갖고 이거 잘 안 되겠는데요. HBM 뭐 4, 3, 뭐 2, 12단 요거 잘 안 되는데요. 문제 생기는데요. 이래버리면 삼성전자도 방법이 없다. 결국 최종 제품은 TSMC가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TSMC의 결정 혹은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가 매우 미묘하게 작용될 것이다.
네.
정프로는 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그거를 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야, 그냥 말잔치만 하고 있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부문이고, 사실 인공지능 반도체로 인해서 반도체 주가와 그리고 업황이 막 뭔가 좋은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유는 사실 작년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올해는 확실히 그 전반적인 모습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1분기에도 보면은 PC 시장이 회복세로 전환이 됐다고 이 리서치 기업 IDC에서 밝히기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역성장을 했었죠. 마이너스 성장을 계속 해왔었는데 지난 1분기에 이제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그 이유를 놓고 보면은 일단 그 첫 번째로 AI PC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뿐만 아니라
네.
교체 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PC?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PC가 굉장히 많이 성장했던 때가 팬데믹 초기였잖아요.
예. 아유, 그때 엄청 샀죠.
그 2, 3년 됐습니다.
벌써 사나?
그러면 이제 기업 쪽에서는 PC를 교체를 하게 할 때가 됐어요.
아, 살 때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면 기업들은 대부분 PC를 리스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리스는 몇 년 있으면 바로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네.
그 교체 수요가 있으니까 올해는 그러면은 인공지능 반도체와 같은 첨단 반도체가 아니더라도 PC에 들어가게 되는 뭐 D램이라든지 낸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레거시 반도체 쪽에서도 수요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미 우리는 감산을 해놨기 때문에 그러면 이 수요와 그러니까 가격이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게 되고 수요가 높아지게 되면서 그런 것들 때문에 전반적인 올해 반도체 수요는, 그러니까 시장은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정프로도 이주호 나이 때는 잘생겼었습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 뉴스 가볼까요?
<laughs> 네.
아, 저를 긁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
아, 그래요?
<laughs> 다음부터 나랑 똑같은 색 옷 입지 마.
자,
씨.
<laughs> 아침에 카톡을 주세요.
<laughs> 비교 더 되잖아. <laughs> 내 사진을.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입을 거다. 너 입고 오지 마라. <laughs> 이러면서.
<laughs> 세 번째 뉴스 갑니다.
네. 자, 대형 건설사들의 실적이 얼추 발표가 됐는데 이게 당연히 건설사는 고금리에다가 원자재 가격 상승세 때문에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은근히 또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네. 네.
좋은 곳도 있다는 얘기죠.
음흠.
그럼 그 희비가 엇갈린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보니까 해외 프로젝트 쪽, 그쪽이 좀 좋았습니다.
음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 일단 그 요즘에 오늘도 아침에도 그 뉴스 나왔던데 이제 원자재 값 상승 때문에 리모델링조차도 좀 힘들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재건축은 그렇다 쳐요.
네.
재건축은 막 그동안 재건축을 하려고 했던 조합 쪽에서도 건설사가 막 분담금 더 내세요 하니까 이거 뭐 니네는 원래 분담금 인상 없지 않았냐 막 이러면 싸움이 엄청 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원자재 값 상승, 인건비 상승 이런 것들이 재건축에 제동을 걸고 있는데 이게 그거 피하려고 리모델링 하려고 했더니 리모델링조차도 원자재 값 상승 때문에 좀 힘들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 주택 부문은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음. 그렇겠죠. 예.
그럼 주택 부문의 비중이 높은 건설사들은 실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DLENC, 그러니까 대림산업이죠.
음. 네.
대림산업, 그러니까 과거 대림산업 DLENC는 영업이익이 1분기에 32% 감소했고요.
음.
매출도 2% 정도 증가하긴 했지만 순이익이 72% 감소하는 결과가 있었고요.
네.
대우건설도 영업이익은 35% 감소했고 매출도 4.6% 감소했습니다.
음.
그 문제가 제일 많았던 이 GS건설 있잖아요.
네.
GS건설은 영업이익 55% 반토막 났고요.
음.
그리고 매출도 12% 줄었습니다. 현대산업개발도 영업이익 17% 감소했고 그리고 매출도 11% 감소했습니다.
이들이 뭐 부진했던 이유는 원자재 가격 상승이니까 DLENC도 본인들이 보도자료에서 낸 바에 따르면 원자재 가격 상승 여파로 주택사업 수익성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대우건설도 고금리, 원가율 상승 이런 것들 때문에 영업이익 줄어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럼 이 와중에 좋은 건설사는 뭐냐? 현대건설이 일단 그 1분기 영업이익이 44% 증가해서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
음.
매출도 41% 증가했습니다.
음.
이게 왜 그랬는지 보니까 석유화학 설비공사인 샤인 프로젝트 등 국내 사업이 본격화되고 파나마의 메트로 3호선, 이라크의 바스라 정유공장, 사우디아라비아의 자프라 가스 처리 시설, 그러니까 해외 프로젝트.
네. 음흠. 아. 해외로 가야 되는구나.
이게 근데 우리가 저거 있잖아요.
음.
뭐 네옴이라는 건 이제 생각도 안 하죠. 이제 그건 이제 지났고, 근데 어쨌든 이들도 어떤 네옴 프로젝트에서 되게 유의미한 변화를 살펴보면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하기 위해서
아유, 예, 안 돼. 네. 음흠.
결국 에너지 플랜트를 계속 지어야 됩니다.
음흠.
돈이 필요하니까.
네.
돈이 있어야 그걸 전환을 할 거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서 보면은 가스 시설, 뭐 정유 시설 이런 것들에 대한 공장 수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그 한 달 전에도 삼성 E&A, 삼성 엔지니어링이었었는데요.
음. 네. 네.
GS건설 이쪽에서도 사우디에서 9.6조 원의 가스 플랜트 공사를 수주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흠.
결국은 이제 그들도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하고, 그리고 이들도 사실 데이터 센터 같은 거 짓고 싶어 하거든요.
네.
이런 거, 그러니까 전기 많이 사용하는 설비를 짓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들이 계속 지어야 될 거는 원유, 가스, 설비.
음.
그래서 이쪽에서 수주를 많이 받는 기업들은 그나마 실적이 좀 좋았다는 거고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또 환율도 어쨌든 해외에서 수주한 기업들이 뭐 좋겠지 뭐 지금.
훨씬 낫죠. 훨씬 낫죠.
예.
삼성물산도 지금 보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작년보다 21%와 15% 증가했는데 이것도 최근에 수주했던 양질의 대형 프로젝트 이런 공정이 본격화되면서 실적이 이어졌다고 밝혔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앞으로 건설사들에 대해서 봐야 될 거는 결국은 이제 해외 프로젝트에서 얼마나 많은 수주를 따오느냐, 이쪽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laughs> 댓글 보고 잘 안 웃는데, 아, 이거 진짜 재밌는 댓글이 하나 있어서 그 이주호 기자 얼굴만 봐도 그 기사가 다 이해가 된답니다.
네. <laughs>
<laughs> 야, 나 이거 참 재밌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좋으시겠소?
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정프로님하고 나이 차가 얼마 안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제발 망가져라. 올해 <laughs> 내년 제발 좀 망가져라.
<laughs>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주호 기자 뉴스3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에 뭐 해요?
네. 아, 저 경주 갑니다.
경주?
네. 내일 경주 출발합니다.
왜? 경주 뭐 일 있어요?
아니, 가족들하고 여행 가려고요.
짜증나. 10원빵 많이 드시고 오시고. 예, 황남빵도 있습니다. 경주에.
황남빵 되게 좋아하죠.
예, 경주 재미지게 다녀오시고, 그 신라의 찬란했던 과거 우리 한번 다시 일으켜 봅시다.
감사합니다. 황룡사지의 정기를 받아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황룡사 9층 석탑인가요?
네.
뭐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여튼 잘 다녀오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근영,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삼프로 멤버십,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